안녕하십니까. 전기공학과 18학번 최재승입니다. 모터 제어 12주차 과제 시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코드는 미리 아두이노 2에 업로드 해놓은 상태이고, serial plot에서 위 창은 이제 회전에 따라서 이제 카운트를 출력해주고 아래는 회전 속도의 그래프를 그려주는 창입니다. 오픈을 눌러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현재 0으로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모터를 회전을 시켜보면 이제 위 창에서 카운트 값이 그려지게 되고 아래 창에서는 회전 속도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. 모터의 축을 더 빠르게 회전시키면은 이제 아래의 그래프가 더 높게 혹은 더 아래로 그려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앞서 encoder test.ino 예제와 똑같이 그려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모터 제어 12주차 과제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